이번에는 또 오른쪽 기자님들 향해서 한번 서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쁜 사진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멤버들이 역시나 가장 먼저 응원을 해줬고요. 오늘도 아마 이제 이후에 있는 쇼케이스에 와줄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장 먼저 응원해준 건 멤버들이었고 모니터링도 해주고. 근데 일단 그 상표권 문제는 사실 저희가 어쨌든 그 티아라라는 이름 자체가 뭔가 저희의 것만도 아니고 그리고 그 누구의 것도 아닌 그냥 모두의 것이라는 그런 결론이 나왔더라고요. 근데 저희가 생각했을 때도 그 부분 그렇게 생각을 좀 하긴 했었거든요. 왜냐하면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에게도 그리고 저희도 그리고 저희를 만들어준 저희 회사에도 다 모두에게 권한이 있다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냥 좀 가까운 미래에 그래도 좀 함께할 수 있는 무대를 그리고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거든요. 꼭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던 건데 사실은 그 전 회사하고는 그래도 오해가 풀렸고요. 네, 그래서 서로 잘 하기로 했는데 <laughs> 네, 아무튼 저희는 좀 바램은 있어요.
예.
이제 활동에 대한 바램은 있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서로 의견을 좀 잘 조율해 나가면서 방법을 찾아볼 예정입니다.